오늘 읽을 성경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기도하신 후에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에게 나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참으로 선하시고 은혜로우신 주님, 아무 의미 없이 길가에 놓여있는 돌멩이와 같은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시어 우리 마음에 새 생명을 불어넣으신 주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사신 주님의 날에 산돌이 되어 각자의 처소에서 주님의 신령한 집으로 세우시고 예배드리게 하심이 모두 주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보혈로 세우신 이 교회, 거룩한 제사장인 우리들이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서로에게 증거하는 것을 쉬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우리 주위에 아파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이웃을 돌아보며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 삶 속에서 나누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의 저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주님의 교회와 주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가기보다는 우리는 황폐한 곳에 씨를 뿌리며 구멍이 난 주머니에 돈을 넣으며 우리 개인을 위해 먼저 살아왔고 수확이 없음에 목마르고 배고픔에 가난함에 먼저 주님을 탓하며 살아왔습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더 이상 아무 의미 없는 길가의 돌멩이가 아닌 주님의 신령한 집으로 세워진 생명이 있는 돌로 거룩한 제사장으로 주님과 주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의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전 세계가 혼란과 불확실한 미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나약함을 절실히 깨닫고 전지전능하신 주님께로 돌아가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세우신 각국의 위정자들에게 지혜로 인도하여 주시어 이 어려운 시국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시간 많은 위험에도 불구하고 의료기관에서 땀 흘리며 열심으로 일하고 있는 의료 종사자들을 보호하여 주시고 힘주시길 기도합니다.
우리 주위에 코로나 바이러스와 그 외 여러 이유로 경제적으로 힘든 이들, 몸과 마음이 힘들고 아파하고 있는 형제자매들을 기억합니다. 어떤 고통 속에서도 주님을 기억하며 살아낼 수 있사오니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지금의 그 벅찬 삶 또한 항상 주님이 함께 아파하시며 동행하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당신이 우리 안에 계시어 말씀하실 때 우리의 삶이 변하여지고 바로 세워질 것을 믿습니다. 하도영 목사님께서 말씀을 증거하실 때에 우리가 갈급한 마음으로 증거되어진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윔블던 한인교회가 신령하고 거룩한 제사장으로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힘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도영 목사님과 교역자, 그리고 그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이 모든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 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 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십자가 그늘 밑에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이 심히 쬐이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나 위에 고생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관계없도다. 내 한량없는 영광은 십자가 뿐이라.